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이 정부가 밀어붙이는 경제정책, 바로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문제가 너무나 많은데요. 이거 정말 계속 밀어붙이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이창근 전 서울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경제학 박사시고 또 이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많은 분석이 있었는데요.
네네. 네. 네네.
전 여의도 연구원의 부원장으로도 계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정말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을 지냈고 서울대 교수를 지낸 이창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깔끔하십니다.
네.
짧게, 간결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경제란 게 그렇게 딱딱 떨어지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죠.
네네.
여러 가지 이제 어, 생각할 것도 많고 또 변수도 많으니까요.
네. 네네.
이 소득주도 성장 어떤 게 문제일까요?
소득주도 성장은 지금 모든 경제학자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문재인 정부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봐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끝까지 고집하겠다 이런 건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소득주도 성장을 내놓으면서 가계의 임금과 소득을 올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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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오히려 저소득층과 자영업자를 오히려 타켓으로 한 그러한 정책으로 소득주도 성장 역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오히려. 네.
아, 저소득자 그리고 자영업자가 어려워지는 정말 소득 감소 정책, <laughs> 일자리 감소 정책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네. 네네. <laughs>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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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이제 기재부와 함께 어떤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거짓말들, 잘못된 부분들 짚어주시기로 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어, 이런 것 같아요. 기재부가 진단을 뭐든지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환자가 병원을 갔을 때도 의사가 진단을 잘해야지 제대로 된 처방이 나오는데 전혀 기재부는 진단이 잘못되다 보니까 처방도 잘못되는, 그리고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대통령이 경제부처 전체를 서면 보고를 받는 역사가 없었습니다.
네. 아, 음. 아,
그런데 올해는 더더욱이 삼월이 돼서야 그것도 서면 보고로 그렇게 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것이 그 정책도 잘못됐지만 포기도 하지 않겠다.
네. 네.
그 진단이 잘못됐으니까 제대로 된 처방도 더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네요.
가장 대표적인 게 기재부는, 기재부는 자기들한테 유리한 식으로 통계를 해석한단 말이죠. 예를 들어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가계의 소득 기반이 강화됐다 그래요.
네. 예.
하지만 실제 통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작년 사, 사분기만 하더라도 가계 소득 동향조사라는 게 발표됐습니다. 하지만 전체 가구의 소득은 오히려 한 칠 점 육 퍼센트 줄었어요.
아하.
하지만 우리가 제일 못 사는 가구를 우리가 소득 일 분위라고 합니다.
네네.
하지만 그들 계층의 가구 소득은 오히려 어, 자영업자 경우, 근로자 외 가구, 그 소득들은 오히려 이십칠 점 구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예. 아우, 이십칠 점 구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 가까운데 엄청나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사실은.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영업자를 타켓으로 한다는 게 맞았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칠 점 육 퍼센트라는 건 이 분기 때 전체 가구가 줄은 거고, 작년 사, 사 분기 때는 전체 가구에 못 사는 계층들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줄었어요.
예. 아,
그러니까 근로자 가구도 못 사는 근로자 가구는 소득이 올랐다고 하지만 쥐꼬리만큼 일 점 오 퍼센트만큼 올랐어요. 그러니까 가계라는 게 못 사는 계층일수록 들어오는 건 작고 나가는 건 많단 말이죠.
나가는 거 많고.
그러니까 가계가 마이너스 상태, 재정 적자 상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게 과연 소득주도 성장의 역설이라고 할 만한 거죠. 근데 기재부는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가계 소득의 기반이 강화됐다. 말이 안 맞는 것이죠.
말이 하나도 안 맞네요.
네네.
예. 어려운 사람일수록 말이죠. 월세 살고 또 나갈 것 많고 돈을 빌렸으니까 또 갚아야 되고 나갈 게 더, 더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삶이 팍팍해지는데 자꾸 괜찮아졌다, 좋아졌다.
네네.
이 통계를 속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통계를 자기들이 유리한 통계를, 통계는 어떻게 보는 시점.
예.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모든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통계는 외면하는 거죠.
아하.
본인들이 유리한 통계만 자꾸 주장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일자리만 해도 그렇습니다.
네.
엊그저께 왜 그런 발표가 났지 않습니까?
네.
소득이라는 게 결국은 일자리가 있어야지 소득이 생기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기재부나, 기재부가 이제 결국 경제부처의 총괄이고 통계청이 있는데, 아, 이월 달에 취업자 수가 이십육만 명 증가했다 그래요.
그러니까요. 증가했다고 어제 기사 많이 나왔어요.
네네. 근데 그 이면을 봐야죠.
이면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예.
네, 이면을 보면은 그 일자리라는 거는 기재부가 공공 일자리, 본인들도 그럽니다.
공공일.
공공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그랬어요. 하지만 그 일자리가 는 게 다예요. 그 일자리가 늘었고 오히려 제조업, 우리 산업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제조업 일자리는 십오만 개가 줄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사회의 중추라고 할 수 있는 삼십 대, 사십 대 이들 일자리는 십일만 개, 십이만 개 각각 줄었어요. 오히려 노년층, 그 단기간에 만들어내는 일자리, 예, 노년층 일자리, 그 다음에 그러한 단기간 일자리 복지 쪽, 그런 일자리가 늘어난 걸 가지고 이십육만 개 늘었다고 하는 것이죠.
아. 알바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들 아전인수격으로 유리한 쪽으로 해석해서 통계를 내놓는 것이죠.
알바 천국이네요. 알바 천국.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돈을 갖다가 말이죠. 이제 대, 대야 될 텐데, 지난해만 해도 오십사조를 썼다고 하는데, 이 오십사조가 겨우 단기 알바들 늘리는 데 썼다고 한다면 우리 국민 세금이 허투루 쓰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처방이 잘못되다 보니까, 진단이 잘못되다 보니까 처방도 잘못됐어요.
네.
그런데 기재부는 원래 업무 보고를 보면은 또다시 공공 일자리를 만들겠다 그래요. 또다시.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장에 어, 소득 주도 성장에서 소득 기반이 강화됐고 일자리도 상용직 일자리가 늘었다 이렇게 주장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월 달 통계는 그러한 일자리가 이십육만 개 늘었다고. 그러니까 또 원래 한 해 동안 공공 일자리를 만들어내겠다.
네.
이런 처방을 계속 내놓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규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규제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규제 샌드박스라고 도입했단 말이에요.
네, 네.
하지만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규제 샌드박스가 마치 모든 만병통치약처럼 이 정부는 주장하는데 규제 샌드박스도 신청을 해서 또다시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예.
규제 샌드박스라는 적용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게 특정 산업, 특정 기업만 심사를 받아서 고건에 대해서만 해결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규제 혁신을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안 되는 거 빼고는 다 되게 해주는 게 진짜 규제 완화, 규제 혁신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 규제 샌드박스에 신청된 그저께 보도된 오토바이 뒤에 광고에 엘이디를 접목하겠다. 근데 그거에 규제 샌드박스에서 통과가 되지 않았어요.
아, 왜죠?
뒤에 차, 뒤에 차량하는 운전자가 눈에 방해가 될 수 있다.
방해가 될 수 있다.
그 심사위에서 결렬한 거예요.
아,
규제 샌드박스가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근데 규제 샌드박스로 모든 걸 다 만병통치약처럼 할 수 있다. 이게 첫 진단이 잘못되니까 처방이 계속 잘못된 처방으로 가는 것이죠.
뭘 하나 만들어도 계속 거기에 대한 규제는 있을 뿐이 없는 거고, 혁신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하나도 될 수 없는데, 뭐 뒤에다가 오토바이 광고판 하나 단다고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는 것도 아닌데, <laughs> 아, 참나, 이런 거나 하고 있고, 포퓰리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이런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걸 혁신적으로 바꾸고 뭔가 좀 대안을 또 자유한국당이나 또 시민단체 전문가들이 내놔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해야 될지.
핵심은 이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는 기조가 시장경제 아닙니까? 그리고 많은 경제학자, 저를 포함한 경제 전문가들, 실물 경제에 있는 전문가들이나 어, 학자들이나 주장하는 게 민간을 강조합니다.
예.
하지만 이 정부는 쉽게 말하면 우리 지디피가 천팔백조 정도 됩니다.
네.
하지만 정부 재정은 한 사백조 정도, 올해 슈퍼 예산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백칠십조. 그래도 우리 경제 규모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아요.
예.
하지만 그 이십오 퍼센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투자를 위해서, 경제를 일으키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돈은 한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전체 지디피에서 정부 재정이 끌어갈 수 있는 부분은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준이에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국가 경제를 통제하겠다는 발상이 잘못된 것이죠.
아.
그러니까 국가주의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 예.
그래 결국은 민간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겁니다. 민간이 잘 되게끔 정부는 도와주고 서포트 해줘야 되는데 그게 추격이 전도된 거죠.
음.
정부가 전체 경제 규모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남짓한 예산으로 정부가 경제를 끌어가겠다. 하니 민간은 너희는 그냥 따라와. 그 우리는 규제 샌드박스 해줬으니 이걸로 만족해.
아.
이런 형태니까 어떻게 민간에서 양질의 일자리 생기겠습니까? 당장에 재계가, 대기업이 채용 계획을 수립하지 못한 기업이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우리 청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청년들은 다 원하는 게 양질 일자리, 대기업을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채용 규모를 수립조차 못했어요.
네네.
벌써 일, 일, 사 분기가 끝나는데 말이죠.
아.
이런 상황이 결국은 시장 경제에 맞게 민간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정부는 뒤에서 서포트 해주고 규제를 정말 과감하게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풀고, 그리고 민간을 마치 대중소기업 공정경제라는 미명하에 그 기업을 옥죄는 제도를 할 게 아니라 대중소기업 그 관계도 거래 관계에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이 정부는 지배구조에만 초점을 맞췄어요.
예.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진단이 잘못되니까 잘못된 처방으로만 가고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민간에 도저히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대기업들이 일자리를 만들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가 해외로 나간다, 예?
네. 네.
떠나겠다. 또 노조가 너무 강성이라 일자리 만들어 봐야 계속 골치만 아프다.
네. 네. 네.
계속 국내 일자리들을 줄인다는 거는 생산 라인들도 줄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렇게 되면 정말 더 어려워질 텐데요.
어렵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삼성전자가 전 세계의 모든 핸드폰 공장을 베트남으로 몰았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근데 그거는 삼성만 간 게 아닙니다. 삼성의 일 차 벤더라고 하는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까지 다 베트남으로 옮겼어요.
예. 아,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 국내 기업 한 기업이 예를 들어서 제조 설비를 해외로 옮긴다. 그거는 본인들만 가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딸린 수많은 협력업체까지 가는, 같이 가는 겁니다. 그 국내에 그럼 일자리가 생기겠냐 말이죠. 네.
그러네요. 뭐 협력업체야 당연히 어휴, 이거 공장 이렇게 비싸게 만들어 놓고 직원들도 있는데 일자리 없으면, 일감이 없으면 큰일 난다.
네. 네.
빨리 옮겨야 되겠다.
네.
기업 얘기하면 바로바로 옮길 수뿐이 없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여기엔 또 사람을 뽑을 사람들이 없고 일할 사람이 없고, 야, 이거 삼성이 다 옮기고 현대가 다 옮기고 여기 대한민국에 있는 제조업 뭐가 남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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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정부가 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작년에 이제 이랬단 말이죠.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경제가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했다고 대통령의 신년사에서도 그렇고 기재부 업무보고에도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네.
주요국 대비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 그래요. 그런데 미국은 우리보다 성장률이 더 높았습니다. 이 점 구 퍼센트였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천십이 년 이후에 성장률이 가장 낮은 기록을 한 게 작년이에요.
예.
이천십팔 년도 성장률은 결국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에 의한 성장률입니다. 왜냐하면 경제정책이라는 거는 시차가 있지 않습니까? 효과를 발휘하려면.
그렇죠. 네.
이천십칠 년도에는 성장률이 삼 점 일 퍼센트였었어요.
네.
그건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에 의한 효과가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더라도 미국은 왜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했겠습니까? 해외에 나간 기업들 다시 돌아오라.
그렇죠. 다 돌아가죠.
예, 그 리쇼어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가. 그래서 기업이 돌아와서 일자리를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가 선순환으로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죠. 물론 대외 여건 때문에 올해는 힘들다고 이렇게 예상은 됩니다만 어쨌든 그러한 정책을 펴는 게 미국이었어요. 그 감세를 하고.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제조업을 다시 돌아오게끔 만드는 정책을 펴는 게 아니라 규제 샌드박스가 만병통치약으로 하는데 오히려 그거는 또 다른 특례 규제를 놓는 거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기업들이 돌아오겠습니까? 노조, 친노조 정책으로 기업들 노동 유연성은 사라지고, 공공 부분의 비대화는 더 심해지고, 노조는 더 강경해지고, 선순환의 효과가 사라지는 것이죠, 지금.
야. 예. 규제를 푼다고 하면서 또 규제를 만드는 옥상옥을 만들어 놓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경제를 풀려면 기업인들 일할 수 있게끔 여건을 조성해 줘야 되는데 맨날 조사한다고 그러고 잡아들이고 뭐 때만 되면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적폐라고 그래서 수사하고 있으니 아, 이거 정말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날 가망성이 없고 공공 일자리만 늘어나게 되면 결국 세금은 계속 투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러다 보면 뭐 국가 재정 파탄 오는 거 뭐 금세겠어요.
금세죠. 근데 현 정부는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세수가 많이 들어왔으니까 돈을 쓰는 데만 급급하고 있어요.
아,
소득주도 성장은 결국 일자리, 경제학의 기본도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건 경제학의 기본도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예.
근데 어, 수요가 경제를 견인하느냐, 공급이 견인하느냐, 이 모든 게 다 일자리와 관련돼 있습니다. 일자리가 있어야지 임금을 받거나 해서 지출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해서 정부 재정으로 다 마치 이전 소득, 세금으로 메꿔주는 게 마치 소득주도 성장처럼 생각하는데 최저임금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최저임금 물론 올라야 되겠죠. 올라야 되는데 모든 게 이 시간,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급격하게 오르다 보니까 안 되니까 정부에서 땜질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일자리 안정기금이라 그래서 보존해 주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정부 돈으로 결국은 보존해 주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 정부는 돈을 쓰기에만 급급하다. 그러니까 재정 파탄은 세수는 느니 아예 그냥 쓰고 보자.
아하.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 예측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예. 결국 말씀하신 대로 원론은 돌아가면 정말 규제는 풀고 기업은 일할 수 있게 북돋아줘야 되는 것, 이것이 경제의 기본 원리인데 그게 잘 안 작동되다 보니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 수뿐이 없는데, 교수님께서 좀 더 좋은 대안을 자유한국당에도 제안하시고 이 경제 전문가들도 좀 시민운동을 좀 벌여, 벌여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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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과거에 그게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예전에 바른사회 시민회의라고요.
예, 예.
예, 그게 경제학자들이 중심이 돼서 참 우리 보수 우파 쪽에 시작이 된 그런 단체인데, 지금이야말로 다시 그러한 형태의 진짜 자발적인 어, 우리 학자들이 그런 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계속 출연하실 테니까, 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 어떤 경제 정책에 대해서, 어, 또 이 정부에 잘못되는 걸 말씀해 주실지 한번 대략적으로 그냥 인사 말씀 겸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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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힘든데 정부의 정책은 국민 여러분 기대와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야당도 이제 제대로 된 그런 정책을 내놓아야 할 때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 삼 년째인데 이제 저를 포함한 어, 경제학자들, 실물경제 전문가들 모두 목소리 내서 우리 경제가 다시 활력을 되찾고 성장 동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정책 아이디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주자주 좀 출연해서 경제정책 어려운 것 좀 풀어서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참 경제 어렵죠, 여러분들. 그러나 또 따지고 보면 경제처럼 이렇게 이해하기 쉬운 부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다 경제로 돌아가고 피부로 다 느끼지 않습니까? 자, 앞으로 좋은 경제정책이 나올 수 있고 대안이 나올 수 있도록 어, 많은 어, 경제학자들의 이 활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